경농 고추 농산물 건조기가 명품인 이유. 사용자가 쉽게 설정할 수 있는 음성안내 기능이 탑재된 디지털 타입의 컨트롤러로 건조기 내부의 현재 온도와 설정온도, 건조기 가동시간 등 원터치로 쉽게 설정할 수 있습니다. 저소음 고효율 터보펜 장착으로 건조 효율과 품질을 둘 다 잡았습니다. 자동 배습 장치 댐퍼 장착으로 사용자의 편리함과 건조물의 품질 향상. 균일한 옆바람식 건조로 채반을 교체할 필요 없이 편리하게 사용 가능. 건조기 내부의 열풍 순환 방식으로 열효율이 극대화되어 전기료 절감. 고밀도 폴리우레탄 발포 단열재를 사용하여 내부의 열손실을 최소화. 내부 마감 고품질 갈바륨 합금 철판을 사용하여 효율과 전기료 절감.